안녕하세요. 똑딱 박사입니다. 이번에는 로또 마지막으로 점검하는 시간입니다. 이번에 주로 다룰 내용은 로또 용지를 분석합니다. 로또 용지는 7분법으로 되어 있죠. 이것을 집중 분석할 겁니다. 그런데 그 전에 예비 분석을 합니다. 롱과 숏을 분석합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롱숏이 뭐냐면 말 그대로 떠오르는, 그거 맞습니다. 롱다리, 숏다리입니다. 그림을 보면서 설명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로또 용지가 나와 있는데 1, 2, 3 라인은 길죠. 라인 길이가 여기가 롱에 해당합니다. 반면에 4, 5, 6, 7 라인은 라인 길이가 짧죠. 여기가 숏에 해당합니다. 그러니까 롱에서 많이 나올까 숏에서 많이 나올까, 이것을 먼저 분석을 해서 기본을 잡은 다음에 라인 분석을 시작합니다. 그럼 다시 여기로 와서, 그러니까 이렇게 로또 용지를 분석해서 이것을 심도 있게 분석해서 예상번호 1차 30개를 뽑습니다. 하지만 30개면 조합하기 굉장히 힘들죠. 해보셨으니까 아실 겁니다. 그래서 예상번호 최종 23개로 만듭니다. 그리고 제외수 10개도 뽑아요. 그리고 마지막에 분석 정리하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순서에 따라 지난 회차 복귀부터 먼저 하겠습니다. 지난 회차 복귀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지난 회차 당첨번호가 나와 있죠. 이 번호 그대로 여기에 찍었습니다. 빨간 테두리로 된 것이 그것이죠. 근데 이렇게 보시면 회색으로 된 번호가 제외수입니다. 총 10개인데 정말 잘 피해서 잘 뽑았습니다. 그런데 예상번호도 좀 잘 피해서 찍었죠. 노란 게 바로 예상번호입니다. 당번이 2개밖에 안 들어왔습니다. 상당히 좀 저조합니다. 제외수는 잘했는데 예상번호는 좀 엉망이 되었습니다. 패턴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패턴. 여기 색깔을 표시할게요.
패턴 예상이 그냥 그렇게 썩 좋지는 못합니다. 다만 잘한 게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 빈방을 참 잘 잡았습니다. 자, 베란다 빈방 잡았죠? 베란다 안 나왔죠? 빈방 맞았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서는 4번 방을 빈방을 잡았는데 4번 방도 안 나왔죠? 요거 하나는 잘 했습니다. 잘한 것도 있습니다. 이만 복귀 마치고 바로 분석 시작합니다. 제일 먼저 롱숏부터 분석하겠습니다. 롱숏은 여기 롱숏 있은 다음에 비율이 나와 있죠. 롱에 5개, 숏에 하나가 나와 있습니다. 지난 회차 당첨번호 요거 그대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 롱인 데서 5개 나왔죠. 그래서 5가 찍힌 거고, 이 숏인 데서 하나밖에 안 나왔죠. 그래서 하나가 찍힌 겁니다. 여기도 한번 찍어 볼게요. 2대4 나왔죠. 여기 그러니까 롱은 이 1, 2, 3 라인 합계입니다. 그 두 개밖에 안 나왔잖아요. 숏은 4, 5, 6, 7 라인 합계 4개 나왔죠. 지난 요거 그대로 찍어보면 정말 여기에 2개, 그리고 여기에 4개가 나왔습니다. 그죠? 여기 찍은 겁니다. 여기 롱숏 패턴 이게 나머지 해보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롱은 1, 2, 3 라인 합계이고 숏은 4, 5, 5, 6, 7 라인 합계를 여기다 적어 놓은 겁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표가 나와 있죠. 이 표는 뭐냐면 롱숏을 이렇게 표로 나타낸 겁니다. 지금 984회 롱숏이 5대1이죠. 패턴이 여기에 찍혔죠. 위에 목록을 보시면 5대1 이 자리에 찍혔습니다. 여기 5대1과 여기 5대1이 같은 겁니다. 같은 자리에 찍힌 겁니다. 여기는 4대2죠. 패턴이 여기에 찍혔습니다. 위에 목록을 보시면 4대2. 그렇죠? 똑같이 4대2. 표 보시는 방법 아시겠죠? 이렇게 표로 굳이 하는 이유는 직관력이 이렇게 하면 높아집니다. 이렇게 보면 다음에 뭐가 나올지 잘 모르겠잖아요. 근데 이 표로 보면 딱 답이 나옵니다. 이렇게 보시면 목록을 잠깐 볼까요? 목록을 보시면 롱과 숏이 6대 0, 5대 1. 이쪽으로 갈수록 숏이 많아집니다. 파란색 글씨죠. 그리고 이쪽으로 갈수록 롱이 커집니다. 빨간색 글씨입니다.
그러니까 패턴이 여기에 나왔다는 것은 롱에서 많이 나왔다는 것을 의미하고, 패턴이 여기에 나왔다는 것은 숏에서 당첨번호가 많이 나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여기 틈이 있죠. 틈. 여기가 중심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통은 이 중심축을 기준으로 해서 오른쪽에서 왼쪽, 다시 오른쪽, 다시 왼쪽에 있다가 다시 오른쪽으로 갔다가 다시 왼쪽. 그러니까 이 중축을 중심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것이 보통 일반적인 모습입니다. 배구를 떠올리시면 쉽습니다. 배구하면은 주거니 받거니 하잖아요. 리시브하고 토스하고 스파이크 때리고 이렇게 넘어오고, 이거 생각하면 쉽습니다. 그러면 공이 이쪽으로 넘어왔는데 다음에 지금 여기가 몰려오는 추세죠. 축. 그러니까 다음에 어디가 나올까요? 제가 봤을 땐 여기가 가장 유력합니다. 3대3. 곧바로 안 넘어갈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여긴 좀 최근에 좀 안 나오는 추세니까 이쪽에서 한 번 더 머물다 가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3대3 예상하는 거죠. 그림으로 확인하면 이렇게 됩니다. 여긴 지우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3개 나오고 여기에서 3개 나온다고 판단하는 겁니다. 이만 그럼 롱숏 분석 마치고 바로 세로 라인 분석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회차마다 당첨번호가 나와 있고, 또 여기 보시면 표가 나와 있죠. 이 표는 뭐냐면 아까도 설명했지만 세로 1라인에서 그동안 당첨번호가 몇 개 나왔나, 또 세로 2라인에서 당첨번호가 몇 개 나왔나, 그것을 표시한 표입니다. 지난 회차 당첨번호 이 번호 그대로 여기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되죠. 이렇게 되면 세로 1라인에서 2개 나왔죠. 그래서 2가 찍혔고 세로 2라인에서도 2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2가 찍힌 거죠. 세로 3라인 하나, 4라인 하나 나왔죠. 하나하나 찍혔습니다. 근데 세로 5, 6, 7라인에서는 아무것도 안 나왔죠. 그래서 아무것도 안 찍힌 겁니다. 표 보시는 방법 아시겠죠? 그러면 이번에 제가 강하게 보고 있는 라인은 세로 1라인을 강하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로 3라인과 세로 4라인을 강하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각 세로 라인마다 당첨번호가 나온다면 어디서 나올 건가? 1차 예상번호 30개를 일단 뽑겠습니다. 각 라인별로. 먼저 세로 1라인부터 보겠습니다.
세로 1라인 번호들이죠. 그러니까 여기 나와 있는 번호와 1815 이 번호와 여기 있는 나와 있는 번호가 똑같습니다. 세로 1라인에서는 제가 강하게 보고 있죠. 일단 다 가져갑니다. 세로 1라인 번호 다 가져가는데 여기서 15번과 36번은 빼겠습니다. 세로 2라인 보겠습니다. 세로 2라인 역시 세로 2라인 번호입니다. 2916, 2916 그렇죠? 세로 2라인 보시면 지금 오른쪽에 굉장히 뭉쳐있죠. 그러면 항상 이렇게 뭉쳐있지 않고 이렇게 뭉쳐있다 보면 다시 왼쪽으로 이 흐름이 넘어갑니다. 그래서 여기 지난해 하나 나왔죠. 근데 이번에도 한번 더 몰려 나오지 않을까 판단합니다. 2번과 9번이 그에 해당하죠. 그리고 여기 이렇게 뭉쳐 있으니까 다시 오른쪽으로 가는 흐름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40번, 44번이 그에 해당합니다. 이렇게 뽑겠습니다. 세로 2라인 2번과 9번 그리고 44번. 세로 3라인 보겠습니다. 제가 강하게 보고 있죠? 일단 다 가져갑니다. 45번은 뺍니다. 45번만 빼고 다 가져갑니다. 세로 4라인 보겠습니다. 세로 4라인도 제가 강하게 보고 있죠? 일단 다 가져가는데 여기서 32번은 뺍니다. 특히 세로 4라인에서 주목하실 번호는 4번 그리고 18번, 39번입니다. 이 세 번호 주의 깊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4번, 18번, 39번. 그리고 또 아까 얘기를 못했는데 세로 1라인에서는 1라인에서 강한 번호는 8번과 22번, 29번입니다. 이거 기억하세요? 그럼 세로 5라인 보겠습니다.
세로 5라인, 세로 5라인 그동안 참 안 나왔죠? 이번에 좀 나와주지 않을까 판단합니다. 이 흐름을 보시면 오른쪽에 있다가 왼쪽으로 왔죠. 다시 오른쪽으로 왔습니다. 그렇다면 어디로 갈까요? 다시 왼쪽으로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5번, 12번, 19번이 여기에 해당하죠. 그리고 또 이렇게 왔으니까 왼쪽으로 가는 것 말고 이쪽으로 확실하게 가는 흐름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에 해당하는 번호가 40번입니다. 이렇게 뽑겠습니다. 5, 12, 19 그리고 40번. 세로 6라인 보겠습니다. 세로 6라인 보시면 지금 왼쪽에 이렇게 몰려있죠. 그럼 오른쪽으로 흘러가는 게 보통 일반적인 모습입니다. 여기 오른쪽에 와 있죠. 그러면 다음 어디로 갈까요? 왼쪽으로 가겠죠. 왼쪽으로. 6, 13, 20번이 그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또 여기는 많이 뭉쳐 있는데 여기는 조금밖에 안 됐죠. 그래서 여기서 한 번 더 또 뭉치는 흐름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34번과 41번이죠. 일단 이렇게 가져가겠습니다. 6, 13, 20 그리고 34, 41번. 그런데 여기서 13번은 뺍니다. 이렇게 빼는 이유는 다른 자료에서 제외수가 걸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로 7라인 보겠습니다. 세로 7라인 보시면 지금 양쪽 사이드로 날개를 완전히 펼친 모습이죠. 그러면 이거 좀 움츠러드는 그런 모습이 예상됩니다. 그러니까 이 가운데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이 가운데 날개를 오므려야 되죠. 폈으니까. 그래서 그에 해당하는 번호가 21, 28, 35번 이렇게 세 번호만 가져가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제가 1차 예상번호 30개 뽑은 것 같습니다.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하얀 것을 세겠습니다.
여기 6개죠. 그리고 여기 4개. 그러면 이렇게가 10개입니다. 나머지 5개죠. 그러면 하얀 게 15개면 노란 것은 30개가 맞습니다. 확실합니다. 이상 일단 1차 예상번호 30개 뽑았고요. 그러면 방 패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 패턴. 이거는 분석 정리해서 제외수 10개 뽑고 또 예상번호 23개로 압축합니다. 다음 볼 것은 방 패턴입니다. 방 패턴 분석하겠습니다. 로또 용지가 나와 있죠. 이 로또 용지를 자세하게 보시면 이렇게 5개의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1번 방, 2번 방, 3번 방, 4번 방, 그리고 파란색으로 길쭉길쭉한 것은 베란다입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 당첨번호가 나와 있고 이 표가 나와 있죠. 이 표는 뭐냐면 1번 방에서 그동안 당첨번호가 몇 개 나왔나, 2번 방에서 그동안 당첨번호가 몇 개 나왔나, 그것을 표시한 표입니다. 예를 들어서 지난 회차 당첨번호 여기에 그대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되죠. 이렇게 보시면 1번 방에서 2개 나왔죠. 2가 찍힌 거고, 1번 방에서 하나 나왔죠. 2번 방 하나, 3번 방에서 3개 나왔죠. 3개. 그리고 4번 방은 안 나왔습니다. 아무것도 안 찍혔죠. 그리고 베란다도 아무것도 안 나왔죠. 역시 아무것도 안 찍혔습니다. 회차마다 이런 식으로 기록이 된 겁니다. 표 보시는 방법 아시겠죠? 그러면 표를 가만히 한번 보세요. 중요한 키포인트가 있습니다. 그것은 빈방입니다. 빈방. 아무것도 안 찍힌 거. 이것이 거의 매 회차마다 나왔죠. 여기 빈방 2개, 여기도 빈방 2개, 빈방 하나, 빈방 2개, 빈방 하나, 빈방 3개, 2개, 하나, 하나, 2개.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위에도 보시면 계속 빈방이 계속 나왔습니다. 그죠? 빈방이 안 나온 적이 있는데 그때가 언제냐면 968회입니다. 이때 빈방이 안 나왔죠. 이때는 빈방이 안 나왔지만 그 이후로는 빈방이 계속 하나 아니면 두 개가 나왔습니다. 빈방이 안 나올 확률은 14%입니다. 빈방이 나오긴 나와요. 평균 7번에 한 번 정도 빈방이 없는 게 나옵니다. 저는 그건 포기하고 가고요. 전 무조건 빈방 하나는 잡고 갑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방 패턴 분석하겠습니다. 어느 방에서 많이 나오고 또 어느 방이 빈방이 될 것인가, 그거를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보겠습니다. 먼저 1번 방 보겠습니다. 1번 방 그동안 많이 나왔죠? 1번 방 이렇게 나온 흐름을 보시면 이번에는 한 번쯤 쉬어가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합니다. 1번 방 하나 예상합니다. 2번 방 보겠습니다. 2번 방 쭉 보면 그동안 참 안 나왔죠. 말하자면 힘을 많이 충전한 상태입니다. 여기 한번 뛰쳐 오를 것 같아요. 그리고 큰 수의 흐름이 2번 방을 향해 뛰쳐 오르고 있는 게 보입니다. 제 눈에는 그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2번 방 2개 예상합니다. 3번 방 보겠습니다. 3번 방 보시면 특색이 큰 숫자가 계속 크게 나왔죠. 이 굉장히 강한 추세입니다. 그래서 이 추세를 따라 3번 방 여기죠. 3번 방 여기. 다음에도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2개 예상합니다. 2개. 4번 방 보겠습니다. 4번 방. 4번 방 여기입니다. 4번 방 보시면 상승이 있었고 지금은 계속 하락 추세죠. 그래서 저는 하락 추세이기 때문에 여기를 빈방으로 잡고 가겠습니다. 4번 방 안 나온다고 예상합니다. 하나 예상, 0개 예상합니다. 0개. 그리고 베란다 보겠습니다. 베란다. 베란다 이거죠. 길쭉길쭉한 거. 여기 보시면 굉장히 그동안 많이 나왔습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서 또 많이 나올 것 같지는 않고 하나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베란다 하나 예상합니다. 이것을 요걸 그림으로 표시하면 이렇게 됩니다. 그렇죠? 이것을 그림으로 표시한 겁니다. 1번 방 하나, 2번 방, 3번 방 두 개씩, 2번 방, 3번 방 두 개, 4번 방 빈방, 베란다 하나. 그렇죠? 1번 방 정리하자면 1번 방 여기서 하나, 2번 방에서 두 개, 3번 방에서 두 개, 4번 방은 빈방이고요. 베란다에서 하나 정도 나올 거라고 예상합니다. 일단 이렇게 방 패턴 분석했고요. 조금 쉬었다가 바로 분석 정리하겠습니다.
분석 정리하겠습니다. 우리가 맨 앞에서 예상번호 이렇게 30개를 뽑았습니다. 그러면 하얀색 빈 공간은 15개입니다. 이것은 제외수 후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이 하얀색 빈 공간에서 제외수 10개를 뽑겠습니다. 먼저 세로 1라인에서 36번을 제외수로 가져갑니다. 그리고 세로 2라인에서 16번과 37번을 제외수로 가져갑니다. 그리고 세로 3라인에서 45번을 제외수로 가져갑니다. 4라인은 통과합니다. 그리고 세로 5라인에서 26번과 33번을 제외수로 가져갑니다. 그리고 세로 6라인에서 13번을 제외수로 가져갑니다. 세로 7라인에서 7번과 14번, 그리고 42번을 제외수로 가져갑니다. 그러면 제가 제외수 다 뽑은 것 같거든요. 10개 맞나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4개죠. 그리고 3, 3, 4. 예, 맞습니다. 이렇게 되면 제외수 10개를 뽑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예상번호가 30개죠. 이거 너무 많습니다. 여기서 7개를 빼겠습니다. 먼저 세로 1라인에서 1번을 빼겠습니다. 세로 2라인은 통과합니다. 세로 3라인에서 3번과 10번을 빼겠습니다. 세로 4라인에서 11번을 빼겠습니다. 5라인은 내비둡니다. 6라인에서 20번, 34번, 41번을 빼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7개 다 뽑은 것 같거든요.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가 11개입니다. 3개, 7개, 그죠? 7개에다 4개면 11개, 그리고 4개, 9개. 그럼 여기까지가 20개죠? 23개. 예, 맞습니다. 이렇게 제외수 10개, 그리고 예상번호 잘 압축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끝나시면 안 되고요. 조합 팁이 있습니다. 조합 팁까지 보고 가세요.
우리가 조금 아까 예상번호 23개 그리고 제외수 10개를 뽑았죠. 그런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테두리가 쳐져 있습니다. 그렇죠? 방 패턴을 표시한 겁니다. 1번 방, 2번 방, 3번 방, 4번 방이죠. 그러면 여기 방 패턴이 그림으로 나와 있죠. 그러면 이 그림처럼 여기에 하나를 마킹하시고 여기에 두 개를 골라서 마킹하시고 여기도 두 개를 골라서 마킹하시고 여기는 빈방입니다. 빈방. 그죠? 빈방이죠. 여기는 아무것도 마킹하지 마시고 베란다에서 하나를 골라서 마킹하세요. 베란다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나와 있는 그림처럼 여기서 하나를 골라서 마킹하시고 여기 빈방이죠. 여기는 아무것도 마킹하지 마세요. 그런 다음에 여기서 두 개를 골라서 마킹하시고 여기서도 두 개를 골라서 마킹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베란다에서 하나를 골라서 마킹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렇게 5게임, 요렇게 5게임, 이렇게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대박나세요.